강풍이 엄청나게 붑니다. 평균 15고 맥시멈이 19, 20 gust가 왔다 갔다 하는데 그런 것 같기도 하고 풍랑 속에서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람이 풍랑처럼 불더니 갑자기 조용해졌어요. 그래서 일단은 출범해서 mainsail 펴고 갑니다. Cross hold로 가든 reach도 가든 또는 뭐 뒷바람으로 가든 저쪽에 바람이 막 오고 있어요 지금. <laughs> 너무 센 거 아닌가 저. 아따, 영하의 바다에 우리 두 사람만 있네요. <laughs>
<laughs> 아무도 안 나오네.
요거는 이제 옆바람.
예.
이히. 와, 난리가 났네. 거북이, 거북이. 어휴, 우와. 와, 진짜.
저 그물이 줄 서 있는 거 사이로 사이로 가야 된다며. 그냥 나가려면.
아니요, 글로 가면 안 된다는 거죠.
아니, 그래서 나가려면 어떻게 나가야 돼? 돌아서 나가야 돼?
저리로 가야죠. 계속 지나가야죠.
아, 멈출 때까지.
예. 나 예술. 완전 예술. 새들의 좀. 아따, 저 바람 엄청 납니다. <laughs> 예. 여기서 한 이런 식으로 10번만 하면은 어느 바다든 그죠? 예.
동해바다 태평양으로 나가는 거지.
그렇죠. <laughs> 항 안에까지 바람이 장난 아니네요. 아, 재밌게 세일링하고 안전하게 돌아가고 있습니다.